난 죽어도 여기서 죽을 거니까.
가위바위보 안 하고 살 수 있어.
네. 아이, 재밌으라고 하는 거죠.
아니, 오늘 힘들어 죽겠는데 이 노동까지 해? 가위바위보 하면 내가 이긴다고.
아, 이기세요. 아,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제가 살까?
가위바위보 해야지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.
잘 먹겠습니다. 어머니. 사라 그럴게요.
그러니까
다 배스킨라빈스 드실 거죠?
아니, 나는 싫어.
이렇게 일부러 안 주시셔도 되는데.
아니, 져서 사는 게 싫었단 말이야. 그냥 아까 내가 산다 그랬어.
그러니까 아니야, 이거는 자의로 사신 거야. 일부러 져주신 거야.
진짜 옛날에 이거 딱
잘 먹겠습니다, 어머니.
잘 먹겠습니다.
아이, 뭐 아이스크림 하나에 왜 그래.
인증샷 올려라, 인증샷.
그냥 샀으면 더 좋았잖아. 지고 사니까 지어서 산 거 같잖아. 얘를 삼 단계를 줘.
왜?
왜, 왜, 왜 하지 말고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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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.
요, 요 언저리에서 왔다.
아, 얼른 와서 끌어내. 징그러 죽겠으니까. 어?
왜 내 전화 안 받아? 누구 맘대로 전화번호를 바꿔? 왜, 왜, 왜? 누구 눈 뒤집혀서 죽는 꼴 보려고 전화를 안 받아?
I remember who you were. Before you fell in love with her.